여러분, 가정을 한 글자로 표현하면 꿈이라고 해요. 두 글자로 하면 사랑, 또 세 글자는 안식처, 네 글자로는 땅의 천국, 열 글자로 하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아버지를 여섯 글자로 표현하면 속으로 우는 분이라고 하고요. 어머니를 여섯 글자로 하면 정말 미안해요 랍니다. 자녀를 네 글자로 하면 평생 원수인데 여섯 글자로 하면 그래도 내 사랑이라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자녀들은 평생 원수와 그래도 내 사랑 사이 혹시 그 어디쯤에 있을까요? 세상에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안고 사는 문제 가운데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사랑의 문제일 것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들을 조금만 깊이 살펴보면 그 근원에는 사랑의 문제가 자리 잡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한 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부둣가를 거닐고 있던 사람이 바닥에 있던 로프에 걸려 바다에 빠진 사건인데요. 그는 헤엄을 칠 수 없었고 물 위에 오래 떠 있을 수도 없었죠. 결국 도와달라 소리를 치다가 물속으로 깊이 잠겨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몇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한 젊은이가 의자에 기대 앉아서 아주 한가롭게 일광욕을 즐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은 물에 빠진 사람이 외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을 뿐만 아니고 수영에도 매우 능숙한 사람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비극은 그가 아무것도 하지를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고개를 돌려서 그 사람이 빠져 죽어가는 것을 무심히 바라보고만 있었던 것이죠. 익사자 가족은 그의 무관심에 분노하고 나머지 소송을 제기하게 되는데 판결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가족이 패소하고 말았습니다. 미국의 법정은 부둣가에 앉아있던 사람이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야 된다, 구체적인 법적 책임이 없다라고 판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짧은 이야기가 상기시켜주는 것은 우리가 지금 무관심의 시대로 불리는 그런 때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문제 이외에는 거의 모든 문제에 심각한 불감증에 걸린 모습입니다. 자기의 이해 혹은 불이익에 관계된 것이라면 아주 민첩하고 그리고 아주 민감하게 행동은 하지만 이웃이 당하고 있는 아픔이나 그 상처나 그 슬픔에는 냉담해졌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런 무관심의 벽에 갇혀서 잃어버린 영혼은 물론이고 영적 지체라고 할 수 있는 형제나 자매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두지를 않습니다.
며칠 전에 새벽 기도를 마친 이후에 정릉천을 걷고 돌아오는 길에 횡단보도 앞에서 경험한 일인데요. 이른 시간이라고 해도 우리 교회 주변의 도로는 차량의 통행이 아주 무척 많은 곳이지요. 어느 할머니 한 분께서 건너편 지하철 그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려고 하시는지 무단으로 도로를 건너려고 하시다가 차가 너무 세게 달려오니까 멈칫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무단으로 그 도로를 넘어가려고 기회를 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도로 안쪽으로 두 걸음가량 들어서고 만 겁니다. 뒤에 있던 저는 너무 위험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메고 있던 가방을 살짝 잡고 어르신 위험합니다 그렇게 했더니 이분이 제 손길을 아주 세차게 뿌리치면서 고개를 돌려서 살짝 노려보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마음에 큰 상처를 안고 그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제 아내에게 일러 바쳤어요. 그랬더니 제 아내가 아마 그 할머니는 당신이 자기 가방을 노린 것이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혹시 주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우리는 눈길을 돌려야 될까? 쉬운 일이 점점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사랑 없는 관계 때문에 문제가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랑 없이 말하고, 사랑 없이 논리만을 고집스럽게 주장하고, 사랑 없이 만나고, 사랑 없이 교회 울타리 안에 거하고, 사랑 없이 사랑을 외쳐대는. 그래서 사랑 없는 곳에는 반드시 생길 수밖에 없는 피곤함과 공허함, 고통스러움과 무의미, 혼돈과 허무 등등이 우리 삶에 짙게 드리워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잃어버린 고린도 교회를 향한 위대한 가르침이 어느 때보다도 새롭게 들리는 것이겠죠. 고린도전서 13장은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무관심의 늪지대와 같았던 도시 고린도, 그 사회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변혁시켜내야 되는 숙제를 안고 있던 고린도 교회. 그런데 그 교회가 자신들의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믿음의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랑을 잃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일 테고, 어쩌면 또한 우리 하나하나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언젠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세상에서 아마도 사랑을 제일 많이 말하고 사랑을 제일 많이 설교하고 사랑을 제일 많이 부르짖고 있지만 사랑에 대해서 제일 인색한 사람들이 교회 교인이요 목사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막걸리 한 잔의 힘보다도 약한 것이 아닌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부르짖고 열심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막걸리 한 잔을 따르면서 뭐 그런 것 같고 그러냐, 내가 미안하다라며 화목하게 상황을 풀어가는 사람들보다 더 좀스럽고 훨씬 사랑에 인색하며 사과와 용서에 있어서 구두쇠라는 인상을 받기 때문입니다. 정말 성령은 막걸리보다 더 힘이 없는 것일까요? 여러분, 정말 우리 모두가 다 한 자리에 앉아서 막걸리라도 한 잔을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지금 정신이 든 분은 집에 가서 아니 주일에 교회 갔더니 그새 우리 담임 목사님이 교인들이 다 같이 한 자리에 모여서 막걸리를 마시자고 하더라. 그런 말이 절대 아니죠. 아픈 마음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요한 1서, 이 요한 1서 안에 있는 교회는 우리와 그들이 존재했어요. 여기서 우리는 십자가의 복음을 지키면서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고요, 그들은 우리에게서 분리된 사람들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교회 밖에 존재는 하지만 교회 안에도 남아서 교회를 공격하고 그리고 유혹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적은 수가 아니었어요. 많은 무리였습니다. 성경의 저자는 많다는 말을 두 번이나 강조합니다. 많은 적 그리스도, 많은 거짓 선지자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들은 과연 누굴까요? 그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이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미혹의 영에 붙들려서 교인들을 계속 유혹하고 공격함으로 상당히 많은 교인이 교회에서 이탈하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물질은 본래 악한 것이기 때문에 성스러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물질적인 육체하고 결합할 수가 없고, 그래서 다만 겉으로만 육체의 모습을 갖추고 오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단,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었어요. 이들은 특별한 지식을 강조했죠. 그 지식을 알아야 구원받는다라고도 주장을 하고, 환상을 통해 하나님 볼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하고, 한번 거룩하게 된 몸은 어떤 죄를 지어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어요. 여러분, 이런 여러 주장들이 당시 교회를 매우 혼란스럽게 했고 유혹을 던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흔들리거나 아예 그리스도에게서 분리돼 떠나가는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위기에서 교회를 보호하고 그리고 참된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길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요한은 이런 복잡한 문제를 생각하면서 사랑하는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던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그런 이유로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다면 지금 그 교회 안에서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심각하게 겪고 있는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분명히 말해야 될 터인데, 여러분, 요한은 거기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아요. 오히려 요한이 주장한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는 이 선언 하나가 교회 안에 있는 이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 보지 않고도 믿을 수가 있습니다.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랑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럴 수 없어요. 전혀 알 수 없는, 알지 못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없죠. 만나야 되고 그를 보아야 되고 그리고 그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귐이 이루어질 때에, 그럴 때 우리는 사랑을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예수를 만나고 그리고 예수님과 그분을 믿고 그분에게 듣고 그리고 그분과 사귐을 계속하고 있는 사람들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요한 1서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에 대하여 우리는 들었고 우리 눈으로 똑똑히 보았으며 손으로 직접 만져보았습니다. 라면서 요한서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증언을 들었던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하지 않겠습니까? 당신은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만났습니까? 당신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까? 라고 묻지 않겠어요? 여러분, 요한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방법으로 사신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그 모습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다라고 그렇게 증언을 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9절하고 10절을 묶어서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한 것이 바로 요한복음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구체적인 예를 보여준 책이 바로 요한복음이고요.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은 요한 1서는요, 자기가 경험한 내용을 토대로 그 사랑을 정리한 선언이 오늘 요한 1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떠올려 보십시다. 그분은 홀로 고통을 짊어지셨고요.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들을 예수께서 찾아가 만나셨습니다. 혼인잔치에 찾아가셨고요. 자기 문제 때문에 고통 가운데 살아가던 사마리아의 여인을 만나셨고요. 38년째 홀로 병마와 싸우던 그 병인, 병자도 찾아가셨어요. 목자 없이 방황하는 굶주린 양과 같았던 5,000명을 만나시고 간음하다 잡혀왔던 여인을 만나셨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부활하신 후에도 자신을 배반했던 베드로와 제자들을 찾아가셨죠. 그리고 그들을 회복시켜내시는 그런 사랑의 이야기로 모든 것을 끝을 맺었습니다. 결국 요한은 내가 보았다, 내가 보았다, 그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내가 그 사랑에 감염되었다, 감전되었다, 내가 그 사랑을 경험하였다 라고 하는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분을 만나서 사랑이 됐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서, 내가 하나님 만나서 사랑이 됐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사랑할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 여러분 어떻게 그 사랑에 굴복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셨습니까? 요한이 말하고 있는 사랑은요, 단순한 사랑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사랑이 되고 그 사랑이 또 사랑을 낳고, 그래서 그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으로 사귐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런 사랑을 오늘 요한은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굳게 하는 매듭이고 사랑받은 사람들끼리를 결속하게 만드는 또한 견고한 끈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중심에는 사랑인 하나님이 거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경험된, 그 사랑에 감염된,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을 축으로 해서 이 공동체는 점점 점점 확대가 되어가는 것이고 완성되어 가는 것이죠. 이것이 곧 하나님 나라입니다. 요한일서 1장 1절과 4절의 말씀을 제가 새번역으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계신 것이요, 우리가 들은 것이요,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이요, 우리가 지켜본 것이요, 우리가 손으로 만져본 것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에게 증언하고 선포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는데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우리가 이 글을 쓰는 것은 우리 서로의 기쁨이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만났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내가 그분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을 모르는데 어떻게 그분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 사랑을 모르는데 어떻게 형제와 자매를 사랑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사랑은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끈이에요. 사랑 안에 있는 자들은 지금 여기서 주님과 함께 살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입니다. 오늘 요한은 단순히 사랑하라고 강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분을 만나서 사랑이 됐는가? 그렇게 묻는 겁니다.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만나서 사랑이 되었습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는 그분을 아는 자이고 만난 자로 그분과 함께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은 사랑이 됐습니까? 라고 그렇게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만난 사람은 모두가 사랑이 됩니다. 사랑이 된 사람들은 세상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번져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하죠. 12절도 우리 같이 봉독해 볼까요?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 하나님 사랑은 온 성도들의 사랑과 함께 어울려 온전히 이루어져 간다 라고 하는 의미의 말이에요. 올해 미국의 도서상을 받은 크리스토퍼 왓킨이라고 하는 저자가 있는데요. 그분은 예수님의 사랑을 매우 독특한 사랑이다 라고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신약의 사복음서 모두가 일관되게 예수님께서 당시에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을 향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기록해 놓았어요.
여러분, 먼저 가정 환경으로 인해서 불이익을 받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가 과부이고 그리고 고아일 테죠. 지리적으로 불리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방인일 것입니다. 직업이나 사회적인 선택으로 인해서 멸시를 받았던 사람들이 있겠죠. 죄인, 매춘부, 그리고 세금을 징수하던 당시의 사람들입니다. 시각장애인과 지체장애인 등 신체적인 장애로 인해서 소외된 사람들이 있어요. 질병으로 소외된 사람들이 있다면 나병 환자가 대표적일 테고요. 나이 때문에 소외된 사람들이 있다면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성별 때문에 소외된 사람들, 여성들이었고요. 종교나 민족 때문에 소외된 사람들, 수로보니게 여인이나 우물가의 사마리아 여인 등이에요. 저자 와킨의 관점에 따르면 이 목록이 아주 독특한 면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그들을 도움으로 찬사나 아니면 어떤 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거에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당시 과부를 돌본다, 고아를 돌본다, 나그네를 돌본다, 사회적으로 좋은 평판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성경이 행하라고 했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 이것 행해서 얻을 만한 그런 이득이, 평판상의 이득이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 부자 세리에 대해서 갖는 동정심은 오히려 자신의 평판을 깎아먹는 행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예수께서는 그들 모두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특별한 사랑의 행동이 하나님 나라의 풍요로움과 하나님 나라의 관대함을 보여준 것이다 라고 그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엘리트들의 배타적인 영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가난한 사람들의 사적인 천국, 사적인 낙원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그 사랑의 거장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정치가들이나 아니면 정치 이론 이런 것들을 다 뛰어넘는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위대한 반전을 일으키셨고, 그리고 예수께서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의 특성이 무엇일까요? 원수를 사랑하는 데에서 아주 분명하게 드러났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 출발이라면 사랑은 우리 믿음의 실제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은 전혀 모르지만 믿음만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 믿음은 허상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 그 사람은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겠죠. 성경은 말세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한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짓 사랑에 밀려서 하나님의 사랑은 뒷전이 될 것이다 라고도 했습니다. 이것은 벌써 현실이 되었어요.
이런 시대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믿음을 지켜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성령의 생명력을 지속할 수가 있을까요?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믿음으로 그런 유혹을 이길 수 없을 겁니다. 제도적 종교 이길 수 없을 거예요. 세상을 이길 힘은 바로 하나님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을 생생하게 느끼며 사는 사람만이 그런 모든 유혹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종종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합니다. 또 종종 우리는 스스로 나는 구원받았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오래 신앙생활 했는데 혹시나 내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어떨까? 라고 하는 질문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은요, 우리에게 뭐라고 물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아니, 당신은 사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여러분에게 당신은 교회 몇 년 다녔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쉽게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당신은 하나님과 몇 년 동안 함께 살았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쉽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의 초점을 전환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을 통해서 제자된 그런 사람 아니에요. 맞죠? 그런데도 혹시 그 사랑에 무관심하거나 아니면 소홀하게 보고 넘기고 있지는 않는가? 아니, 혹시나 모두 다 잊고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 오늘 본문 가운데 7절하고 8절을 우리 다시 한 번만 봉독해 보도록 합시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고 김수환 추기경이 쓴 우산이라는 글 가운데 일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비를 맞으며 혼자 걸어갈 줄 알면 인생의 멋을 아는 사람이요. 비를 맞으며 혼자 걸어가는 사람에게 우산을 내밀 줄 알면 인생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다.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비요, 사람을 아름답게 만드는 건 우산이다. 한 사람 또 한 사람의 우산이 되어줄 때 한 사람은 또 한 사람의 마른 가슴에 단비가 된다. 우리가 지금 겪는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교회 안의 문제, 이 사회와 이 시대의 문제, 모두 문제를 해결할 열쇠가 있다면 바로 사랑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요, 사랑을 듣고 사랑을 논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고요, 사랑을 마음으로 실천하는 종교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사랑을 지식적으로 깨닫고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사랑의 작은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우리의 삶에서 몸으로 실천하는 것, 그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사랑만 받는 사랑의 소비자가 아니라 사랑의 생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위에서 베푸실 그 사랑에 대한 기대에 못지않게 이미 이미 체험하고 이미 경험한 그 주님의 사랑으로 제자된 그 삶을 신실하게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손 모아 기도하십시다. 복되고 아름다운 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마음과 귀를 열게 하셨사오니 위에서 부어주실 사랑에 대한 기대만큼 이제껏 받은 사랑을 몸으로 실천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